대한항공 땅콩회항 사건으로 세간이 시끄럽습니다. 지난 십 일 방송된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박창진 사무장이 제작진과 만나서 조사 과정에서 벌어진 일들을 폭로했는데요. 제작진이 취재한 영상에는 땅콩회항 사건 당시 해당 여승무원이 조사를 받으러 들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여승무원이 회심의 미소를 띠고 있는데요. 박 사무장은 명품 가방을 들고 웃고 있는 여승무원은 당시 퍼스트갤리에 있던 승무원이라며, 이내 이 승무원이 웃고 있는 모습이 나오자 박 사무장은 참담한 표정을 짓기도 했습니다. 해당 여승무원은 당시 직접 욕설을 듣고 파일로 맞기도 했지만 그런 적이 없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박창진 사무장에 따르면 여승무원은 조사를 받으러 갔다가 이 사측으로부터 모기업이 주주로 돼 있는 대학교의 교수 자리를 제안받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서 누리꾼들은 교수직 제안에 어떻게 도리에 어긋난 행동을 할 수 있는지 안타까운 반응을 내비치고 있습니다. 대한항공의 순환시대라고 해야 할까요? 대한항공 기내에서 난동을 부린 바비킴 씨에 대해서도 여전히 관심이 뜨겁습니다. 한 매체 보도에 따르면 바비킴 씨는 당시 여승무원의 허리를 껴안는 등 세 차례 신체 접촉과 함께 같이 여가를 보내자는 말을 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당시 비행 기록에 따르면 바비킴은 이륙한 지 약 네다섯 시간 후 만취 상태로 난동을 부리기 시작했고, 사무장과 승무원이 바비킴을 승무원 좌석으로 이동시킨 후 진정시켰다고 합니다. 이 과정에서 바비킴은 여승무원에게 신체 접촉을 시도한 것으로 보이는데요. 바비킴은 여승무원의 성희롱 의혹에 대해서 재차 사과했고 당분간 미국에 지내면서 경찰의 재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. 일월 십이일 핫이슈 알아봤습니다.